프리아모스는 그 이름이 비극과 파멸의 대명사가 되기 전부터 영광스러운 도시 트로이의 전설적인 왕이었습니다. 젊은 시절 프리아모스는 포다르케스라는 이름으로 알려졌으며 이 시기에 그는 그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고 통치자로서의 그의 모습을 형성하게 될 트라우마적인 경험을 겪었습니다. 아버지 라오메돈의 통치 기간 동안 트로이와 헤라클레스가 이끄는 그리스 군대 사이의 전쟁 중에 젊은 왕자는 적군에게 포로로 잡혔습니다. 그의 여동생 헤시오네 또한 노예로 끌려갔습니다. 프리아모스가 납치된 것은 그의 아버지 라오메돈의 행동의 직접적인 결과였습니다. 트로이의 왕은 포세이돈과 아폴론을 고용하여 도시 성벽을 건설했지만 약속된 대가를 지불하기를 거부하여 신들을 분노하게 했습니다. 보복으로 포세이돈은 바다 괴물을 보내 트로이를 공포에 떨게 했고, 라오메돈은 괴물을 달래기 위해 딸 헤시오네를 희생 제물로 바치겠다고 맹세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 영웅 헤라클레스는 왕의 의뢰를 받아 괴물과 맞서 죽이고 헤시오네를 구했습니다. 그러나 라오메돈은 다시 한번 약속을 어기고 헤라클레스에게 보상을 해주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영웅을 굴욕적인 방식으로 트로이에서 쫓아냈습니다. 이 배신 행위는 헤라클레스를 격분시켰고 그는 복수를 맹세하며 그리스 군대를 모아 트로이를 습격하여 왕을 죽이고 포다르케스 왕자와 헤시오네 공주를 사로잡았습니다. 왕자가 투옥된 것은 젊은 왕자에게 굴욕적이고 고통스러운 사건이었습니다. 그는 많은 동포들의 죽음을 목격했습니다. 이는 그에게 깊은 상처를 남겨 다른 나라들과의 관계에서 더욱 신중하고 외교적인 태도를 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포로 생활은 또한 그를 강하게 만들어 역경에도 불구하고 인내와 끈기의 중요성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포로 생활을 마친 후 왕자는 트로이로 돌아와 몸값을 치르고 돌아온 자를 의미하는 프리아모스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왕위를 계승하고 영광과 번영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50명의 자녀를 둔 아버지이자 백성들의 사랑을 받는 왕으로서 어려운 시절은 이제 지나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아내는 프리아모스의 아들 파리스가 트로이의 멸망을 초래할 것이라는 예언적인 꿈을 꾸었습니다. 자신의 왕국과 백성의 몰락이라는 예언에 경악한 프리아모스는 예언된 재앙을 피하기를 바라며 어린 아들 파리스를 이다산에 버리는 어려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운명은 강물처럼 거스를 수 없는 길을 갔습니다. 파리스는 목동들에게 발견되어 길러졌고 자신의 진짜 신분과 고향 도시의 파괴에서 자신이 맡게 될 역할을 전혀 알지 못한 채 성장했습니다. 파리스를 버림으로써 운명에서 벗어나려는 프리아모스의 시도는 불가피한 일을 잠시 미루었을 뿐 훗날 펼쳐질 비극의 씨앗을 뿌린 셈이었습니다.
프리아모스 왕은 왕국을 번영과 호황의 시대로 이끌었습니다. 그의 통치 아래 트로이는 번영하여 부유하고 강력한 도시, 상업과 문화의 중심지로 성장했습니다. 도시의 부는 호화로운 궁궐, 위풍당당한 사원, 침략자로부터 도시를 보호하는 견고한 성벽에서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통치자로서 프리아모스는 지혜와 정의에 대한 예리한 이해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왕국의 평화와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였고 분쟁과 갈등을 공정하게 해결했습니다. 그의 의견은 신하와 동료 모두에게 존중받았습니다. 그의 궁정은 토론과 논의의 중심지였으며 프리아모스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다양한 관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는 첫 번째 아내 아리스베와의 사이에서 아이사코스를 낳았습니다. 아리스베가 죽은 후 프리아모스는 헤카베와 결혼하여 헥토르, 파리스, 카산드라, 데이포보스, 폴릭세네를 포함한 19명의 자녀를 두었습니다. 프리아모스는 다른 여자들과의 사이에서도 아이를 낳아 총 50명의 아들과 수많은 딸을 두었습니다. 그는 모든 아들을 사랑했지만 장남이자 왕위 계승자인 헥토르를 특히 아꼈습니다. 헥토르는 용맹한 전사이자 존경받는 지도자였으며 프리아모스가 소중히 여기는 명예와 용기의 가치를 구현했습니다. 프리아모스는 아들 파리스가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의 진짜 신분이 밝혀졌을 때 그를 가족으로 다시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프리아모스의 이 결정은 여전히 왕에게 고통과 후회의 원천이 될 것입니다. 그리스와의 외교 관계를 강화하고 오랜 갈등을 완화하기 위해 프리아모스는 아들 파리스를 스파르타에 외교 사절로 보냈습니다. 파리스는 명예롭게 트로이를 대표하고 그리스 왕국과 우호 관계를 수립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결국 트로이의 왕자는 스파르타의 왕비이자 메넬라오스 왕의 아내인 헬레네를 데리고 떠났습니다. 프리아모스의 눈에 파리스가 헬레네를 납치한 것은 트로이의 평화와 안보를 위태롭게 하는 무모하고 충동적인 행동이었습니다. 항상 외교와 신중함을 중시했던 왕은 아들의 행동에 경악했습니다. 그는 헬레네의 아름다움과 매력에 공감할 수 있었지만 기혼 여성, 특히 메넬라오스와 같은 강력한 왕의 아내를 납치하는 것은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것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헬레네 납치에 대한 복수를 외치며 그리스 군대가 집결함에 따라 전쟁의 그림자가 트로이에 드리웠습니다. 프리아모스는 불안한 기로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는 아들 파리스의 무모한 행동의 심각성을 인식했지만 아버지로서의 사랑은 평화로운 해결책을 갈망했습니다. 피비린내 나는 파괴적인 결과를 초래할 전쟁은 프리아모스가 사랑하는 백성에게 원하는 마지막 것이었습니다.
임박한 전쟁을 피하기 위한 필사적인 시도로 프리아모스는 배상과 귀중한 재물을 제안하며 외교에 의존했습니다. 그는 상식과 이성이 승리하여 그리스인들이 제안을 받아들이고 평화롭게 귀환하기를 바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인들의 복수심은 억누를 수 없었고 전쟁은 무자비한 폭풍처럼 트로이를 휩쓸었습니다. 모든 전투에서 모든 생명이 희생될 때마다 프리아모스의 마음은 슬픔과 절망의 바다에 잠겼습니다. 그는 언젠가 트로이를 통치할 왕자들인 아들들이 전장으로 떠나는 것을 지켜봐야 했고 많은 아들이 돌아오지 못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전사자가 발생했다는 보고를 받을 때마다 왕관의 무게는 그의 머리에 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모든 트로이 병사의 죽음은 그의 영혼에 깊은 상처를 남겼고 그가 막지 못한 비극을 잔인하게 상기시켰습니다. 장남이자 왕위 계승자인 헥토르의 죽음은 프리아모스에게 엄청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항상 아들의 용감함과 고귀함을 자랑스럽게 여겼던 왕은 자신의 세계가 눈앞에서 무너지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분노한 그리스 영웅 아킬레스에게 트로이 성벽 위로 끌려다니는 헥토르의 모습은 밤낮으로 그를 괴롭혔습니다. 상실의 고통은 너무나 커서 프리아모스는 숨쉬기조차 힘들었고 일어설 힘조차 거의 없었습니다. 그는 트로이 성벽에서 뛰어내리려고까지 했지만 아들들이 그를 막았습니다. 그러나 고통과 절망 속에서도 프리아모스는 예상치 못하게 내면의 힘을 발견했습니다. 아버지로서의 사랑과 아들을 기리려는 마음으로 그는 대담하고 위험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왕은 변장을 하고 트로이의 안전한 곳을 떠나 헥토르의 살인자인 아킬레스를 찾아 그리스 진영으로 몰래 들어갔습니다. 그는 전사의 발 아래 무릎을 꿇고 아들의 시신을 돌려달라고 간청하며 그에게 엄청난 고통을 안겨준 남자의 손에 입을 맞췄습니다. 감정과 진심으로 가득 찬 프리아모스의 간청은 아킬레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아킬레스는 자신의 아버지를 떠올리며 프리아모스를 적이 아닌 슬픔에 잠긴 아버지로 보았습니다. 아킬레스는 연민의 마음으로 헥토르의 시신을 돌려주었고 프리아모스는 시신을 트로이로 가져와 장례를 치를 수 있었습니다. 전쟁은 한때 오만하고 자신감 넘쳤던 왕 프리아모스를 상처 입고 환멸을 느끼는 사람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는 전쟁의 진짜 얼굴, 그 잔혹함과 공허함을 보았습니다. 아들들의 죽음과 도시의 파괴는 그로 하여금 자신의 결정에 의문을 품게 하고 자신의 실수를 깨닫게 했습니다. 프리아모스는 파리스가 헬레네를 납치하는 것을 지지했던 것을 후회했고 갈등을 막기 위해 더 많은 노력을 기울였어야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전쟁은 그에게 왕의 진정한 위대함은 부나 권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백성을 보호하고 평화를 전파하는 능력에 있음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10년이라는 긴 전쟁과 위대한 영웅들의 죽음으로 트로이 사람들에게 승리의 희망은 멀어 보였습니다. 한때 장엄했던 도시는 이제 폐허가 되었고 수비병들은 지치고 사기가 저하되었습니다. 이 절망적인 순간에 그리스인들은 전쟁의 흐름을 바꿀 계략을 꾸몄습니다. 바로 트로이 목마입니다. 겉보기에는 신들에게 바치는 제물인 거대한 나무 목마가 그리스인들에 의해 트로이 해변에 남겨졌습니다. 트로이 사람들은 이 선물이 평화의 표시라고 믿고 예언의 능력을 가졌지만 저주를 받아 아무도 믿지 않는 프리아모스의 딸 카산드라의 경고를 무시하고 목마를 도시 안으로 들였습니다. 밤이 되자 트로이 사람들이 전쟁이 끝났다고 믿고 축하하는 동안 목마 안에 숨어있던 그리스 전사들이 뛰쳐나와 나머지 군대를 위해 성문을 열었습니다. 오랫동안 포위 공격을 견뎌냈던 트로이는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함락되었습니다. 잔혹한 학살이 뒤따랐습니다. 트로이의 거리는 피의 강이 되었습니다. 남자, 여자, 아이 할 것 없이 무자비하게 학살당했습니다. 궁궐과 사원은 약탈당하고 불탔습니다. 한때 영광스러웠던 도시는 잿더미가 되었습니다. 늙은 왕 프리아모스는 상심한 채 자신의 왕국의 파괴와 백성의 죽음을 목격했습니다. 그는 아들들이 살해당하고 딸들이 노예로 끌려가고 도시가 불길에 휩싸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왕궁이 습격당했을 때 그는 아킬레스의 아들 너프톨레모스와 마주쳤고, 너프톨레모스는 왕이 피신해 있던 제우스 제단 앞에서 그를 잔인하게 살해했습니다. 트로이의 마지막 왕 프리아모스의 죽음은 한 시대의 종말을 가져왔습니다. 트로이의 몰락과 프리아모스의 죽음은 전쟁의 잔혹함과 인간 생명의 연약함을 냉혹하게 보여줍니다.